안녕하세요. 하늘에서 바라본 세상을 전하는 대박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전합니다. 마음이 맑아지게 하는 시원한 폭포를 보러 고성 구절산을 찾았습니다.
아싸.
폭포와 더불어 이렇게 귀여운 다람쥐가 나타나 인사를 전해줘 마음속 힐링을 더해봅니다. 이후에 구절산 정상에 올라 마음 가득 오늘의 행복을 채워봅니다. 발 아래 세상을 바라보며 충무김밥 한 입을 먹으며 오늘의 풍류도 즐겨봅니다.
보이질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은 만났어.
제 채널에 들러 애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아끼지 않으시는 모든 분께
고맙소 고맙소 널 사랑하오.
가을비 수량에 아쉬움이 없진 않았지만 힐링을 가득 담아왔던 구절산의 특별함 속으로 함께 가시죠.
생각보다 수량이, 아, 이 물이 좀, 물이 좀 작은데 오늘의 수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비가 좀 가을비 치고는 좀 많이 왔는데 그동안 좀 까물어 나놓으니까 수량이 오늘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그래도 오늘 저는 구절산 정상까지 오늘 한번 가는 일정으로 진행을 해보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저도 정말 오랜만에 여기 이곳에 또 오게 되었는데요. 어, 이제 십이지 동물을 이제 이렇게 석탑으로 또 완성이 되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띠, 돼지띠까지. 그리고 여기는 또 기존에 있던 석탑이 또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비가 왔다 치고 그래도 옷구름 한복의 저고리 옷구름 같은 폭포에 수계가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자, 이 폭포를 뒤로 하고 계속 이 폭포, 삼 폭포 방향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이 폭포의 실루엣이 보이고 있습니다. 큰 폭포가 앞에 보이고 있는 구절산 폭포암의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수량이 너무 아쉽습니다. 장맛비때처럼 시원하게 한번 퍼부어 주길 바란 것까지는 아닌데 폭포암 정전에까지 왔습니다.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대로 주는 바람, 먹는 바 없이 깨달음을 하는 정진하겠습니다.
아, 구절산에 오시면 사진작가들이 제일 큰 포인트를 담는 장소에까지 왔습니다.
저는 저기 아래 viewpoint에서 이제 폭포를 즐기고 드론 영상도 저곳에서 어, 영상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정상 방향으로 일단 먼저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오늘 수량은 좀 많이 아쉬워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 구절산 정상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또 다람쥐가 있다. 다람쥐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 강아지 호두 닮은 다람쥐 보여드릴게요. 제가 올 때마다 보입니다. 우리 집 호두 닮았다. <laughs> 예쁘다. 귀엽다. 응, 왔어? 왔어? 응, 왔네. 아이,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두상바위에까지 왔습니다. 두상바위에서 폭포를 좀 보고요. 잠시 감상을 하고 저는 구절산 정상 방향으로 일단 진행을 했다. 원점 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은 폭포 출렁다리 방향이고요. 저는 이제 구절산 정상 방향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정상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계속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길은 이렇게 한번 오르면 거의 다른 길은 없기 때문에 산악회의 이 시그널 리본 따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 중에 일 킬로미터가 바짝 오르막입니다. 지그재그로 이어지는 길이 또 있고 해서 약간의 일, 일 킬로미터가 어, 난이도가 조금 있습니다. 아, 어우, 힘들어. 간만에 산에 오니까 어우, 숨이 고라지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오르막이 은근합니다. 아이고, 지난 거의 석 달간 어, 산을 안, 안 탔다는 게 더 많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 오르막 구간에 이제 능선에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빡셉니다. 빡세.
네, 이제 삼십여 분을 올라서 그 오르막 일 킬로미터 지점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에서부터 이제 능선길이 이어질 것입니다. 폭포암 방향에서 이제 일 점 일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구절산 정상 방향으로 이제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임도 구간에까지 왔습니다. 아, 여기까지 왔으면 정상 부근에 이제 다 왔다 보시면 됩니다. 이제 너덜지대 구간에까지 왔습니다. 야, 구절산에 오랜만에 올라봅니다. 아, 야, 진짜 오랜만에 올라와 봅니다. 제가 좋아하는 충무김밥을 들고 구절산에 제가 좋아하는 명당 자리에 여기 앉아서 충무김밥을 먹겠습니다. 충무김밥에 밥과 그리고 맛있는 반찬 그리고 시래기 국물까지 이 모두를 먹으면서 저기 세상 아래에 풍류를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산에서 먹는 충무김밥 진짜 맛있습니다. 음. 음. 아삭아삭한 김치와 그리고 오징어, 오징어 오뎅, 예, 버무린 양념, 아, 맛있습니다. 음. 음, 음, 맛있다.
보이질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났어. 고맙소 고맙소 널 사랑하오. 이제 정상에 잘 있다가 이제 또 이제 하산을 진행합니다. 그래도 이제 산봉우리에는 전부 다 안개에 또 이렇게 갇히고 있습니다. 아, 저 아래 가면 뭐 별 문제는 없는데 이제 하산 차근차근 또 진행해서 또 구절폭포 또 여러분께 전해보겠습니다. 잘 살았다고 훌륭했다고 그 말만 해주라. 다시 내려가는 길 그 분기점에 또 왔습니다. 저는 그냥 그대로 폭포암 방향으로 올라왔던 길 그대로 다시 돌아 내려가겠습니다. 이제 얼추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어, 폭포 소리가 가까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하산은 거의 다 완료하였습니다. 여기는 폭포암 바로 위에 이제 출렁다리와 구절산 방향으로 향하는 그 분기점인데, 이제 저는 출렁다리 방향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백호동굴에 또 왔습니다.
대박이와 함께한 구절산 어떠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그럼 대박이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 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